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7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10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명명품 5종이고요. 무명 5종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산반중투 춘향입니다. 산반중투 화가 피는 춘향인데요. 신화에 산반중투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2번 주금화 주광입니다. 주광은 화행도 좋고요. 색감이 좋은 주금화인데요. 조기 차광을 하지 않아도 색감이 잘 나옵니다. 3번 진주복륜입니다. 한때 인기가 많았던 품종입니다. 자기 예쁘네요. 4번 무명 황중투입니다. 색감이 극황중투로 예쁘고요. 종자성이 좋습니다. 5번 항두화 금맥입니다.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배양을 잘 하시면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6번 무명 복륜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항복륜이 정말 예쁩니다. 여러 총 만들면 합천 무명품 대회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7번 화려한 호피반 윤파지화입니다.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기 깔끔하네요. 8번 무명 환엽산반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쁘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하니 힘이 있습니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9번 무명 중투입니다. 색감은 좋고요. 엽성에 스크래치가 있지만 종자목 하기는 괜찮습니다. 10번 하형 칠옥소심 십자성입니다. 최상작이고요. 작이 깔끔하니 좋습니다. 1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춘향입니다. 춘향은 개체수도 많지 않고요. 또한 산반 중투화가 정말 예쁘고요. 하행이 좋습니다.
현재 작은 변이 예쁘고요. 깔끔합니다. 한촉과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산반중투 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치수는 16에 0.75, 금액은 55,000원입니다. 산반중투 춘양 종자목으로 배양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춘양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뿌리들 내려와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네요. 가닥수도 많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엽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산반중투 춘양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2번 주광입니다. 주광은 주구마인데요. 조기 차광을 하지 않아도 후발적으로 주금색이 돋보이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한쪽과 신화 하나 있는데요. 신화가 목대가 실하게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5.5에 0.8, 금액은 55,000원입니다. 주구마 주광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주구마 주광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깨끗하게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건강하니 좋네요. 엽도 괜찮습니다. 주구마 주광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 진주복륜입니다. 진주복륜은 항복륜인데요. 이 끝이 동그랗게 돌아서 한때는 인기가 많았던 품종입니다. 현재 작은 깔끔하니 좋고요. 초세 또한 예쁩니다. 이 끝으로 항복륜밥이 많이 먹었고요.
두 촉이고요. 치수는 12.5에 0.75, 금액은 8만원입니다. 진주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진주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네요. 아주 건강하게 배양이 잘 되었고요. 배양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엽은 항복륜 밥이 많이 먹었고요. 그리고 변이 깔끔하니 좋습니다. 진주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4번 무명극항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압성 또한 좋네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엽에 스크래치가 있지만 종자목으로는 괜찮습니다. 한 촉과 신화눈 하나인데요. 치수는 16.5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엽에 스크래치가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좋은 품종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두 가닥인데요. 겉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엽은 색감이 정말 좋네요. 그리고 변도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 항두화 금맥입니다. 금맥은 항두화이고요. 꽃이 정말 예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한 힘이 있고요. 진청의 엽성으로 정말 좋네요.
내초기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8에 1.85까지 나옵니다. 완전 강엽이네요. 금액은 27만원입니다. 항두와 금맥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꽃따라 전시에 출품돼 보십시오. 작 상태가 최상이라서 배양을 잘 하시면 내년쯤 꽃을 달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양 잘 하셔서 내년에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항두와 금맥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있는데요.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진청의 엽성으로 아주 좋습니다. 항두와 금맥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6번 무명복륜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엽이 까랑까랑하고요. 배굴이 깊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항복륜 밥도 많이 먹었고요. 현재 작으로도 신라랑 견주어도 뭐 빠질 것 없을 것 같습니다. 두촉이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포트 위로 뚫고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가 송촉이 되면 더욱더 작품이 어우러질 것 같고요. 치수는 13에 1.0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무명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서 합천 무명품대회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수한 종자 추천드립니다.
무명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복륜밥도 많이 먹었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하니 정말 좋네요. 무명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7번 화려한 윤파지아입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는데요. 잎장마다 발현이 잘 되었습니다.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깨끗하니 좋습니다. 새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7에 0.85, 금액은 12만원입니다. 화려한 윤파지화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도 해보십시오.
호피반 윤파지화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엽은 깔끔하니 좋고요. 화려하게 호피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네요. 호피반 윤파지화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8번 환엽산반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배골이 깊고 진청의 엽성으로 빳빳한 힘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고요. 한촉과 신화 하나 있는데요. 신화 산반무늬 화려하게 뽐내고 있고요. 그리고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8에 1.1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11만원입니다. 무명 환엽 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환엽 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많고요. 가닥수도 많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신화는 산반문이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엽성은 전체적으로 까랑까랑하고요. 배불뜨기 엽성으로 좋습니다. 환엽 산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 무명중투입니다. 중투 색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엽성이 까랑까랑하니 힘이 있고요. 옆에 스크래치가 있지만 종자목으로는 괜찮고요. 종자성은 괜찮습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 하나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는 예쁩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24에 1.0, 금액은 14만원입니다. 무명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농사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까랑까랑한 중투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깨끗하니 좋네요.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무명중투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10번 십자성입니다. 십자성은 칠옥을 겸비한 하영소심이고요. 현재 작은 최상작이고요. 엽성이 진청의 엽성으로 까랑까랑하고요. 후육질 엽성이네요. 그리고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촉이고요. 신화 두촉이 현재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가 어우러지면 초세가 정말 예쁠 것 같고요. 치수는 34에 1.3까지 나옵니다. 완전 강엽입니다. 금액은 5만원입니다. 하영 칠옥소심 십자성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꽃도 피워보십시오. 하영 칠옥소심 십자성 배양해 보십시오.
십자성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습니다. 또한 신화 두촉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십자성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7월 10일 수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기분 좋고 즐거운 날 되십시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